이거 좀기다렸다가 들어가면 되나? 괜찮을까 일단 저장해 보자. 일단 저장해. 망했는데 <laughs> 어우! 이거! 갈 수가 없는데요 <laughs> 이거 망한거 같은 데 어떻게 하지 아위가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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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걸 다 깔아, 다 깔아 아아 <laughs> 뭔가 되긴 되나 아, 아니면 도망가 일단 일단 도망가고, 여기서 깔고 이제 깔고, 아잇 오케이 아 my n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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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아련실 2개 남았어 어 뭐야 더널탑 최상층 전작도 원에서도 최상층이었던 것 같긴 한데 You take me back Die at my hands. 복상. 자딜라일라 코퍼스푼과 만나서 제거를 해라. 근데 어디 있는지를 어떻게 알지요? 강아지들부터 좀 없애봐. <laughs> 강아지들부터 없애봐. 나 많이 갖고 왔으니까 총 일단 일단 총부터 쓰자. 어차피 저거밖에 없는 거 같은데. 아잇! 네, 네, 네. <laughs> 체력을 좀더 많이 남겨 놨어야 되는데. 4개 정도는 있었어야 좀 안정적이게 사냥할 텐데. I o n d e t r o n e to my t 얘네들은 도망가는구나. 오케이 한방. 두방. 미친 세방와 미친 뭐야 이거 If you live through half of what I have, you'd be down on your knees. 안돼! 그거 어떻게 잡으라고? 미쳤네. 미쳤네. 저기요? 너 체력이 있긴 하니? 뭔 어, 체력이 있긴 한 거야? 한 방, 두 방, 좋았어. 체력은 좀 자동으로 사니까. 세 방, 좋았어. 한열방 맞춰야 되냐? 저기 이거는 아니 이건 말이 안 돼요. e 아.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왜왜 왜? 아, 요거 경직도 되네 경직도 되네 오케이 하나 먹어 피하고 그렇지 오케이 피하기만 하면 된다 피하기만 하면 돼 그렇지 m a n d a Corachi, c o r a 왜, 어디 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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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야 야야야 찔러! 와우 대체 몇번까지 <laughs> 해 왜, 왜, 거냐이 왜, 어, 왜, 왜, o no. 왜, 어, 왜, no. 왜, 아아아 왜, 와. 대체 몇 번을 해야 돼? 오케이, 좋아. 아, 곱번된거 같은데. 아직도 아니라고? 와, 진짜. 아, 첫 번째. 두 번째 맞고. 오케이 세 번째 괜찮다 괜찮다 1단계 단 괜찮다 와 저것만 피하고 하고 어 아우 야이 이게 어.. 그런게 어디냐 너무하지 않냐아 아이 찌르고 체력채워 체력채워 노노노노노노 oh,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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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강공격으로 경직을 시키는거야 아, 아이 아이 okay. 오케이 좋았어 아너 언제 죽어 그렇지 얘왜안 죽어? 아이씨 아아 아, 아, 좋아 안 죽어 안 죽어 왜아 노노노 오케이, 왜 일로 가지? 근데 자꾸 아 영혼 을 되돌려 놓아필멸 자가 되도록 만들 고 제거 하고 다음 이라고? 그러면 일로 가 는게 아닌가? 얘를 먼저 잡 는게 아닌 건가? 뭐야이게아닌가 영혼을 돌려놓으라는 게니야 소리지? 저 맞는 거아니거말니야 이거 아 되는 건가? 일단 체력 채웠으니까 다시 시작. 뭐야? 뭐쩌았는 거야, 이 자, 이게아니었고요 잡는게 아니었고 이장을꺼내서 얘한테 you 뭐야, 해서이녀석이라며 엥? <laughs> 이건 뭐야? 사라졌어 딜라일라의 그림 뭐야? 그래야 마땅한 세상? 나 여기 기구나이게진짜였구만 음... 로아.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왜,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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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왜, 왜, 여기서 몇명이 어떻게 나오는 거지? 여기도 있네. 들어와, 들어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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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잖아. <laughs> 폭탄. 아, 와, 와, 와. 들어와. 아, 들어와. 다 들어와. 아, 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아이 진짜 말도 안 되네. 잠깐만 잠깐 잠깐. 오케이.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자자자. 아... 어 a 어 s a l 라 this was taken from m I'll 뭐야, 분신 쳐다. 아, 분신 쳐다리 다이다야이제진이제진이구가 이따가 어. 또는 이두 개나 있네요. 목표 갱신 끝을 맺어라. 어 표로 바타노. 아얘 풀어주는 건가? 나가고. 어떻게 되살? let's sit down i'll explain it all 뭐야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알아 1시간 치명적급수 문 이런 거나 하나도 못 찾았고 아버지를 구하다 and so the duke fell and in his place rose a figure from the underworld Had ah, come into the world with nothing, but was determined to leave so it a very rich man. Sometimes power shouts, and sometimes it whispers. In Dunwall, you the copper spoon. There Power was smashed, and the brought to an end. The rightful Empress once again seized her throne. And so it was that Emily the Vengeful rooted out the last of those who had betrayed her and ruled over her empire with her legendary father, Corvo Etano, standing by her side. In his day, Anton Sokolov lit the fires of industry, starting a great consuming blaze at the heart of the empire. he saw his machines used for war and oppression watching the powerful crush those beneath them leaving dunwall for the last time he turned to the cold north his energy spent at last only an echo of the man he'd aspired to be there are things that never change no matter how hard you try questions you must answer As Megan Foster faded from the world, Billy Lurk stepped from her shadow, Lily setting out to discover her true self, and seeking the closest thing she'd ever known to family. This is 2. 빨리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거의 한 챕터? 한 챕터 한데한 40분 정도 걸렸으니까 보통 8개인가 9개였지? 그러면 거의 8시간 정도 됐다 아무튼 디사르드2는 여기까지